커다란 프랑키 때문에 아프다면서 울고 있는 행콕 세라핌. 자신만만한 표정의 행콕 세라핌을 바라보던 릴리스는 가만두지 않겠다면서 단단히 벼르고 있었는데 세라핌이 공격하려고 달려오자 드디어 무기를 사용하면서 손쉽게 무력화시키는데 성공합니다. 릴리스는 이 무기에 세라핌이 싫어하는 바다 에너지가 가득 차 있다며 뿌듯해했지만 프랑키가 잡으려 하자 뜬금없이 힘이 빠진 줄 알았던 행콕 세라핌이 일어나 발로 차버리면서 다시 치명적인 위기를 맞이하는데요. 개빡친 행콕 세라핌은 짜증을 있는 대로 부리다가 결국 최대 출력에 엄청난 레이저빔을 날려서 릴리스와 우솝 일행을 처리해버린 줄 알고 방심하는 그 순간 갑자기 뒤에서 커다란 물건으로 프랑키가 행콕 세라핌을 습격해 붙잡아버렸죠. 힘이 빠져 바닥에 쓰러진 행콕 세라핌이 아프다고 눈물을 흘리자 심쿵한 프랑키는 자신도 모르게 풀어져 버렸고 순식간에 릴리스와 우솝에게 달려가서 매력 어필을 시도했는데 충격적이게도 둘이 돌로 변해 숨기고 있던 미쳐버린 취향이 걸려버리면서 프랑키도 거의 석화가 진행된 모습으로 우솝과 프랑키가 천하태도의 길을 걷고 있었다는 숨겨진 취향이 밝혀졌습니다.